한 개는 실내용.
어.
어, 요거는 실외용. 버려라, 성준아. 만지지 말고. 그래, 다 버리세요. 그 안에, 아니, 더 쓸어야지. 저거, 어, 담배꽁초하고 저런 거 다 쓸어야 돼. 그렇지. 담배꽁초 밑에 담배꽁초하고 쓰레기하고 전부 다 쓰세요. 빗자루 거꾸로지고, 빗자루 거꾸로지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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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네.
그래가 밑에 담배꽁초하고 전부 다 쓸어야 돼요. 요 낙엽하고, 바- 여기도 담배꽁초 있고, 사무실 앞에. 어, 성준이 잘한다. 그 니 뒤에도 있네, 담배꽁초. 어, 그거는 되는 긴데 왜 버려?
인사님 이거는 어디다 버려요? 어, 그거는
아, 고장나면 버려야지. 요, 요 같이 버리면 된다. 어, 성준이 니 뒤에도 그, 저, 뭐고, 저,
왜 나눴어요?
니 바로 뒤에도 담배꽁초 있어. 니 뒤에, 더, 뒤로 가봐. 더 뒤로. 더 뒤, 아니, 뒤로 가보세요.
네.
뒤로, 밑에 보세요. 어, 담배꽁초 있나 없나? 그렇지. 응.
이것도 여기 나눴어.
가위, 어, 졌다. 성준이 꼴찌. 자, 희규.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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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졌다. 희규가 제일 먼저 골라라. 제일 큰 거 골라라. 어, 아. <laughs> 나는 제일 큰 거, 그 다음. <laughs> 그 다음, 강의사님.
아, 나 영어.
성준이 제일 작은 거 떴네. <laughs> 야. 어. 자, 오늘 저, 뭐고, 저, 제주도에서 라파엘 아저씨가 보내오신 거 황금향 마시지 않지?
네, 냄새. 네.
어, 자, 보세요.
어, 눈이 지었어요.
오늘은, 어, 고마운 분한테 편지 쓰기를 할 거야.
네. 네.
편지를 써갖고 우리가 붙일 거야.
응. 응.
알겠나?
네.
요거 하고 나서 우리 저 실내 클라이밍 간다.
네.
어, 알았죠? 그리고 종교는 오늘 보자. 마이너스 일 점. 종교 이십 분이 안 됐어요. 맞지? 자.
한 두 장 다 쓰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자, 보세요. 첫 번째, 누구한테?
네.
고마운 분한테.
네.
네.
고마운 분한테 쓰는 거야.
네.
고마운 분한테. 그리고 두 번째, 깨끗하게, 정갈하게 적어야 돼.
네.
깨끗하게. 글씨를 못 써도 괜찮아요.
네.
근데 깨끗하게, 정갈하게. 정갈하게 적어야 돼요. 깨끗하게.
아유.
자, 그 다음에 요걸 다 적고 나서 편지 봉투에 넣고, 편지 봉투에 넣고, 네 번째 우리가 우체국 가서 붙일 거야. 우체국에 가서.
네.
알았죠? 그래가 요 만약에 고마운 분한테 썼는데 어 주소를 모른다.
어.
네.
물어봐야 돼. 그러면 주소.
응.
주소를 물어봐야 돼.
주소 적어야 가지, 편지가. 맞지, 그죠? 우, 우표도 붙여야 되고 주소 적어야 되잖아. 네. 자, 그렇게 해서 요렇게 잘 생각해서 자, 오늘 자, 십 분 동안 편지를 씁니다. 네. 오케이? 고마운 분한테 씁니다. 음, 오케이. 그거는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아버님이 될 수도 있고 어머니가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자기가 생각나는 사람한테 쓰는 거야. 알았죠? 어, 자, 시작. 시작. 자, 오늘 편지 썼는 거, 요 우체국에서 붙이고 간다.
이 사장님, 선생님 안 보고 그냥 문을 확 열어버렸어.
어? 안 보고 가면 큰일 나지. 어, 그러면 안 되지. 안 보고 열면 안 돼.
우리 동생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지, 그러면.
뭐 뒤져할 뻔했어요.
그럼.
건너편 차요.
어.
놀러 가요.
자, 자, 일단 자, 다 들으세요. 우체국 들어가서 자기가 뭐 우표 사가지고, 우표 사가지고 딱 붙이고.
네.
자, 자기 거, 자기가 돈으로, 자기 돈으로 하세요.
안,
아, 각자 돈 지불했어?
네.
네.
성준이 돈 남았나? 어, 그건 네 용돈 해라. 용.
저도, 야, 신하면,
아, 신랑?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 <laughs> 아, 어, 그래.
십 원짜리는 돈 주네. 오늘도 팔았어.
아, 아, <laughs> 아, 그래.
싫은 게 아니야.
어허, 어헤, 돈을,
고마워. 야, 막 밟아보제. 에이, 뭐 돈도 싫다, 마. 다 밟아보제, 막. <laughs> 자, 자, 돈도 다 쥐어 던지보제.
어헤.
<laughs> 자, 어, 어, 그, 저, 편지 보내는데 얼마 하더라?
네. 어, 오백이십 원.
오백이십 원 하더라?
네, 우표 보내요. 우표 통해 오백이십 원.
어, 그래? 어, 그래? 어, 성준이도 돈 줬지?
네.
자기가 우표 다 붙이가 보냈나?
네.
잘했습니다. 자, 갑시다. 국민체육센터로 갑시다. 헬스하러 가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이 몇 분 놀래? 더 올릴까? 어? 선택해. 성진 선택해. 무조건 놓고, 놀래.
자, 오늘은, 자, 희규 형아가 한번 해갖고 한번 스타트 해봐라.
준규 파워가 대단한데?
오씨.
오, 잘합니다. 잘합니다.
자리를 잡고.
어, 채. 잘합니다. 슉! 그렇지! 우와! 와, 준규야, 너무 잘한다. 자, 그 다음 성준이 차례.
네.
음, 알제? B. 자, A 눌리고, 어, 그 다음 B 눌리고, 던지, 아니, 아니, 다시, 다시 A 눌리고, B 눌리고 있고, 눌리고 있고, 아니, A 눌리고, B 눌리고 있고, 눌리고, 아니야.
B. B.
B 눌리고 있어야 돼.
모르겠는데.
눌리고, 아니야. 성준아, 이야기 들어봐.
네.
그 다음에 B를 요걸 계속 잡고 있어야 돼.
네.
요걸 잡고, 놓으면서, 그렇지. 그거를 탁 던지면서 놔야 돼.
어,
어디 가노? 어디 가노? <laughs> 많이 넘어갔다 그래도. 야, 알겠지?
아, 저거, 저거 되나?
B를 잡고 있다가 던지면서 놔야 돼. 자, 다시 성준 해봐. B를, B를 잡고 있다가, 아니야.
저거, 저거 안 되겠네.
A 눌리고, B 눌리고, B 눌리고 계속, 아니야. 성준아.
아니, 일 먼저 누르
아니야. B를 눌리고 있어.
B 여기.
어, 계속 누르고 있어.
이거요.
밑에.
어, 아니야, 아니야.
뒤에 거.
잠깐만.
뒤에 건가?
요게 B거든. 요걸 계속 눌리고 있어. 아니야. 다시 A 눌리고 천천히 B 누, 아니야. 뛰지, 뛰지.
모르겠는데.
아니야. 성준아, 이야기를 들어봐.
못하는데. 네.
아니, 잠깐 이야기를 들어봐.
네.
B를 눌리고 있어. 계속 잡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놓, 탁 놓으면서
아, 안 돼.
던지면서 그걸 탁 놔야 돼.
네.
어, 어디로?
알겠지?
어.
네. 들어 옮겨도 안 될걸.
야, 스핀까지 주고 이제 뭐 잘한다. 야. 자, 다음 성준이 차례. 아까는 준규 형아가 이겼어. 우와, 우와.
그치, 그치, 그치.
이야, 어휴, 한 개 남았다. 한 개 남았다. 자, 한 번 더. 자, 자리를 좀 옮겨가지고, 오른쪽으로 타, 오른쪽으로 쳐라. 그래, 오른쪽으로. 그래. 여, <laughs> 아이고, 두 개다, 두, 아이고, 두 개다, 두 개다. 또. <laughs> 아이고, 팔짝 뛰어붙다. 그래, 다.
이것만 하면 끝이에요.
어, 어, 우와.
또 해요? 이것만 하면 또 해요?
음.
계속 해야 돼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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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잡고.
우와. 이야, 잘한다. 자, 성준이 잘 쳐봐.
네.
어. 우와, 됐다. 우와. 우와, 팔 점. 자, 한 번 더.
저거 안 될 것 같다.
그렇지. 우와. 야, 아깝다. 여보.
저, 쳐라, 쳐라! 아니, 저, 종규야, 잠깐만, 잠깐만. A 놀리고 그 다음 쳐야지. A 놀리고 그 다음 쳐라. 쳐라! 다시, <laughs> 다시. 쳐라! 아이고, 넣었다, 넣었다. 조금 더 빨리 쳐. A 놀리고 나서 빨리 쳐. 어. 저, 뭐, <laughs> 지금. 아니, A 놀리고, A 놀리고, 쳐라! 아, 늦어, 늦어. 더 빨리 쳐야 돼. 종규야, 잠깐만, 잠깐만. A 놀리고 빨리 쳐야 돼. 어, 저, 넘어왔다. 성준아, 저, 어찌? 아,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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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성준이 놓쳐붙다. 에헤이. 너무 빨리 쳐붙다, 성준아. 자, 다시.
해봐요.
어, 늦다니까. 좀 빨리 치라니까.
아니, 여기는 안 되겠다.
A 놀리고 조금 빨리 쳐. 자, 다시 한번 해봐.
왜 멈?
A 노, 서브 A 놀리고 빨리 쳐. 아니, 늦다니까. 더 빨리 쳐야 된다니까. 자, 성준이. 서, 옳지, 옳지.
오, 옳지, 옳지.
옳지. 성준이.
아,
아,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막, 잘한다, 잘한다.
삼십 대 십오.
그래, 그래. 오!
오!
우와! 아이고, 늦었다, 늦었다. 우와, 서브가 강서브다.
사십 대 십오.
자,
사십 대 십오. 이건 점수인가요?
종규야, 잠깐만 이야기부터 들어봐. 종규야, 아직 치지 마봐. 치지 마봐. 치지 마봐. 아직 치지 말라니까. 종규야, 치지 말라니까. A 놀리고, A 놀리고 계속 A 놀리는 게 아니고, A 놀리고 쳐야 돼. 그래. 치고, 아이고, 아이고, 늦었다. 자, 성준이는 왼쪽 거 봐야 돼.
오케이.
왼쪽 거. 자, 희규야, 왼쪽을 조금 나와봐라. 안 빈다, 뒤에. 어, 성준이는 왼쪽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네가 서브해야 된다. A 놀리고 쳐. A 놀리고 쳐. 그렇지!
오!
아이고, <laughs> 이겼다, 이겼다. 성준 이겼다. 성준 이겼다. 그렇지, 그렇지.
오!
어, 종규 놓쳐붙다. 공 오는 거 보고 그거 딱 맞춰가 쳐야 돼.
네.
그렇지. 성준이 서브해라. 그렇지.
오!
그렇지. 성준이 또 치고. 그렇지.
오!
그렇지. 또 치고. 그렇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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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이야!
자, 다시. 자, 그 다음 성준이. 성준이 서브 해야 된다. 성준이 서브. 그렇지.
야!
잘한다.
야!
자, 잘한다. 야, <laughs> 잘한다. 야, 잘한다, 잘한다. 이제 잘한다.
누가 이기고 있어?
아이고, 그래. 이기고 있다, 맞다.
자, 와, 중경이 놓쳐붙다. 잘한다, 이제. 자, 다시 한 번 더. 성준이 서브다. 자, 치고. 그렇지!
뛰면서
자, 성준이 또, 어, 치고. 아이, 너, 옳지! <laughs> 두 번, 또, 치고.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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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성준이 졌다, 이번에.
놓쳤네.
아.
턴치다, 턴치.
야, 공 오는 거 잘 봐. 성준이는 왼쪽 화면 보고. 자, 시작. 옳지! 어휴, 희야 놓쳤다. 이제, 이제 매치 포인트다. 응, 어, 매치 포인트다, 이제. 다시. 자, 서브 있고, 옳지! 아이고, 야, 서브가 너무 강하다. 야, 잘한다.